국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. 지난 유월 이십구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 임기 만료로 물러난 김진표 전 국회의장이 유월 이십칠일 회고록 대한민국은 무엇을 축적해왔는가를 출판했습니다. 그런데 이 회고록을 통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에 발생한 이태원 참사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과 김진표 국회의장이 나눈 대화 내용이 공개돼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. 이 회고록에서 김진표 전 국회의장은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대통령실은 국회의장을 지내신 분이 대통령에게 독대를 요청해 나누었던 이야기를 멋대로 왜곡해서 알리는 것은 개탄스러운 일이라고 반박하고 나섰습니다. 이 회고록에 따르면 김진표 전 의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열렸던 국가조찬기도회에서 윤석열 대통령과 독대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김진표 전 의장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사고 책임을 물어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을 사퇴시켜야 한다고 건의했다고 합니다. 그러자 윤석열 대통령이 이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대답했다는 것입니다. 이어서 그럴 경우 이상민 장관을 물러나게 한다면 그것은 억울한 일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. 이와 관련해서 김진표 전 의장은 극우 유튜버의 방송에서 나오고 있는 음모론적인 말이 대통령의 입에서 술술 나온다는 것을 믿기가 힘들었다 고 회고록에 적었습니다. 그리고 상당히 위험한 반응이었다 고 했습니다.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, 객관적, 과학적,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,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